한국 무상교육이 좋아졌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까지 좋아진 줄은 정말 몰랐는데요. 와, 다 그냥 무료로 주네요. 어제 우리 큰딸 유치원 등록을 하려고 갔습니다. 한국에서는 처음 가는 유치원인데요. 아무리 유치원이지만 돈이 좀 들어갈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렇게 보조해 주는 거 그런 게 되게 많더라고요. 이제 우리 큰딸 유치원 다녀봤자 어차피 삼 개월이에요. 중간에 수술도 한번 해야 되면 한 두 달에서 두 달 반 정도인데, 그래도 한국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한국 유치원에서 좀 한국 문화나 한국 애들하고 어울리라고 보내려고 하는 겁니다. 유치원에서 뭐 먹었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이게 유치원에서 필요한 물품들인데요. 요걸 다 준 건 아니에요. 유치원에서 준 게 있고 저희가 준비해 가야 될 게 있습니다. 어제 급한 대로 다이소에서 산 게 있는데 다이소에는 또 안 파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마트나 홈플러스를 좀 가야 돼요. 일단 뭘 주냐면요, 이 가방. 가방을 줬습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저희 와이프랑 이름이 똑같은 학교예요. 세아초등학교 병설 유치원이고요. 이것도 줘요. 색연필도 하나도 아니고 두 개. 와, 이 옷을 주는데 이게 이제 운동회 때나 밖에 현장 실습 때 같이 입는 거라고 해요. 근데 이게 재질이 안 좋은 재질이 아니에요. 진짜 좋아요. 저 이런 거 못 사입해요.
나한테 제일 마음에 드는 거 뭐냐면요.
어.
이거 봐봐. 그 스타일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
어.
우리나라도 이거 주긴 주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냐면 그냥 다 가방이랑 이제 볼펜 정도는 줘요.
아, 우즈벡도 줘?
어, 우즈벡도 처음에 학교 들어갈 때 다 뭐 가방도 줘.
어. 가방도 줘?
가방 볼펜 줘.
근데 뭐나 왜 못 받았어?
모나는 학교 안 갔잖아. 우-
아, 이건 유치원이잖아.
아, 우즈벡은 유치원에서 주는 거 아니고 학교야.
잠깐만. 한국은 학교에서는 안 줄 것 같은데? 초등학교 들어가면 요즘 주나요?
일 학년 때 줘, 우리는.
내가 아직 잘 몰라서. 근데 초등학교에 가방 안 줄 것 같은데? 주나?
우리나라 안 줘요, 그거.
또 여기 이게 실내화도 무상. 이제 저희가 살 게 간식통, 치약 칫솔, 아이 물통, 그리고 이걸 담아둘 가방, 또 못 산 게 젓가락, 숟가락, 포크 같이 있는 그 세트를 저희가 못 샀어요. 그걸 좀 사야 되고, 이 견출지를 산 이유는 그 본인 소유라는 걸 붙여야 되고, 이렇게 많이 산 이유는 이 색연필 하나하나에 다 붙여야 된대요. 왜냐하면 또 잊어먹거나 분실되면 서로 싸울 수 있고 네 거냐 내 거냐 할 수 있기 때문에 다 붙이라고 하, 하더라고요. 못 샀던 거 아내랑 좀 사러 나가야 됩니다.
이름 여기다가 써야 되는 것 같은데요?
아, 물통에도 써야지.
나도 이제 좀 행복하네, 올해 애기가 학교 가기 때문에.
이제 준비하는 거지.
아, 그니까, 그건 또 되게 마음이 좋더라고. 어, 저도 이제 엄마야. <laughs> 그 느낌이 있더라고.
엄마는 옛날부터 엄마였고, 그건 이제 학부모라고 하는 거야. 학부모.
응, 음, 아, 뭐, 그렇게 되니까 기분이 좋더라고.
공부하는 애기들의 엄마, 학부모.
전 영상에 여러분들이 왜 마트에서 사느냐 힘들게 쿠팡 이용하면 싼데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요. 저도 쿠팡이 싼지는 알아요. 마트에 오는 이유는 한 두 가지 있어요. 제가 옷이랑 신발은 인터넷에서 사질 않습니다. 그리고 생물이랑 두부나 콩나물 같은 것도 사지 않아요. 이제 그런 걸 살 때 겸사겸사해서 오는 거고요. 인터넷 쇼핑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우리 와이프는 이런 마트에 와서 스트레스도 풀고 그래요. 그것 때문에 오는 거예요.
나는 여보, 오늘 여기 오니까 조금 미국 오는 느낌이야. 나 미국 오는 놀러 오는 느낌.
아, 여기 지금 이마트나 홈플러스가 아니고요, 코스트코에 왔습니다. 어, 저는 얼마 전까지 이 코스트코가 음식 체인점인 줄 알았어요. <laughs> 이게 대형 마트인지 안지 몇 달 안 됐어요. 참 촌놈이죠, 저. 근데 여기는 일반 카드 결제는 안 된대요. 회원 가입을 해야 되는데 일 년에 삼만 팔천 원인가? 우리가 여기 몇 번 안 와. 그 돈 아까워.
아니 근데 솔직히 우리 지금만 오고 다음에 아예 안 올 수도 있잖아.
<laughs> 어.
삼만 원 아까운데.
그래서 현금 결제를 해야 되는데 현금 결제도 그냥 현금 결제는 안 되고요. 저기 카운터에서 나갈 때 현금을 주고 상품권을 사서 그 상품권으로 결제를 해야 된대요.
어.
조금 모자라는 건 현금 내고 또 남는 건 현금으로 돌려준다고 해요. 그래서 십만 원짜리 상품권 하나 사려고 합니다.
근데 근데 아예 안 살 수도 있다.
여기서 뭘 살지는 모르겠어요, 우리가. 어, 아예 안 살 수도 있고요.
<laughs>
보니까 그닥 여기서 뭐 살 건 없는 것 같은데 너무 복잡하다. 와, 못 지나가겠어요. 못 지나가겠어요. 이거 카트도 이마트 거보다 훨씬 커가지고 아, 지나다니기가 힘드네요.
이거 많이 사고 싶어. <laughs> 여기 살 게 방 빼고는 없더라. <laughs>
결국에는 아무것도 못 사고, 아니 안 사고 그냥 갑니다. 그냥 차라리 이마트나 홈플러스 가야 되겠어요. 어, 예전에 다니던 데 다녀야지 안 되겠는데 여기 안 다녀본 사람은 여기 못 다닐 것 같아요. 여기 오시는 손님들도 이 코스트코 카트에 적응을 잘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지나다니는데 계속 부딪히시고 길 다 막고 계시고 막 이럽니다. 네, 결국에는 이마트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우리 애들도 짜증났는지 계속 안에서 울더라고요. 너무 울었어요. 너무. 지금 나오니까 안 울어요. 주차장 빠져나오는 것도 힘들다.
여기 다시는 오지 말자.
어.
왜냐면 애들도 깜짝깜짝 놀라고 울어. 이마트 홈플러스 가는데 애들이 기분 좋아서 다 울어 이렇게 가는데 그 다 나빴지.
왜 그러냐면 이게 층고가 높고 물건들이 무섭게 쌓여 있잖아. 그러니까 애들이 무서워하는 거야.
아, 나도 무섭더라. 저 미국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자기 느낌이가, 그지?
어, 진짜 미국 사람이 이마트나 홈플러스에 비해서 진짜 많아요.
그냥 나한테 편하게 홈플러스 이마트야 가자.
우선 마트에 가기 전에 전에 구독자님께서 우리 애들 과자 사주라고 보내주신 돈이 조금 남아서 우리 큰딸 운동화 하나 사주려고 합니다. 예전에 저희도 그랬잖아요. 학교 들어갈 때 운동화 사주고, 유치원 처음 가는데 새 운동화 사줘야 되겠죠?
여보, 당신 화장실 갔다 오는 사이에 무슨 일이 발생한지 알아?
뭐?
어떤 그 아주머니랑 아저씨가 지나가다가 애기 동생이에요?
어.
<laughs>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누구예요?
누구?
하니까 얘네 보고 나 동생이래. <laughs> 아, 거짓말하는 거야.
거짓말 하지 마. 뭐 어떻게 동생이라고 하냐.
그거 진짜로 찍었어야 되는데.
야.
<laughs> 진짜여서 나도 예? 이랬다니까?
아니, 이, 이모는 말이 되지만 어떻게 얘나 동생이야.
응.
유튜브 누가 꼈어 지금?
얘네가 내 동생이라고.
너 엄마 동생이야? 졸린가 봐, 차. 어, 엄마가 망언을 했다, 망언.
<laughs> 내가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아끄, 아끄. 얘는 자고 일어나면 눈이 부어요. 꼭 한국 사람 눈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몇 시간 지나면 눈이 동그래지고.
이거
우리 모나가 쓸 포크, 젓가락, 숟가락 다 같이 있네. 어, 숟가락 통도 있고.
같이 그거 아니야. 저.
요거 살라고 했어요. 요거 다이소에 안 팔리더라고요. 다이소는 오천 원 넘어가면 안 되잖아요. 이걸 오천 원에 팔 수 없으니까 안 파는 것 같아요. 여보, 근데 여기도 오늘 사람은 많지만 아까 거기하고 좀 다르지.
네. 어.
여기 오니까 뭔가 편안하지.
여기 오니까 그냥 내 집이야. 그냥 그런 느낌.
<laughs>
저기 가면 그냥 내가 싫어하는 사람 집에 가는 거 진짜 불편한 느낌 그거예요.
음, 우리한테는 이마트입니다. 메론 두 개를 사왔는데요. 이 메론이 우즈벡 메론하고 맛이 거의 흡사하다고 해서 오늘 두 개를 더 사왔어요. 진짜 우즈벡 메론하고 비슷해?
많이 비슷해요.
음.
이거. 음.
한번 사 먹어보세요.
음.
나도 한번 먹어볼까?
거의 비슷해요.
오, 맛있네요. 맛있어. 맛있어.
음.
원아야, 유치원 가니까 좋아요? 어, 유치원에서 가방도 주고 옷도 주고 색연필도 주니까 좋아요? 네, 해야지 이제.
네.
이제 너 애기 아니야. 유치원 다니잖아. 어? 네 해야 돼.
네.
어, 잘했어요. 이제 거기 선생님이 우리 애기한테 유치원 다녀본 적 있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laughs> 우리 딸이 체조 유치원, 체조 유치원 그렇게 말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선생님 하시는 말씀이, 뭐냐야, 여기서 체조하면 안 돼. 여기는 안전이 최고야, 안전이. 이게 무슨 말씀인지 <laughs> 제가 알겠더라고요. 이 나이에 유치원 다니는데 체조하고 왔다는 게 흔치 않잖아요, 한국에서는. 그래서 제가 유치원 가서는 체조하지 말라고 했어요. 집에 와서 연습하라고. 알겠어요? 유치원에서는 체조하지 마세요. 또 네.
네.
에, 알았어요.
그만해.
아내가 장인 장모님 오시면 바로 알바를 시작한다고 알바 좀 구해달라고 했거든요. 근데 알바짜리 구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어, 외국인 안 되는 데 있고 너무 시간이 짧거나 너무 길거나 이것저것 따지면 <laughs> 끝이 없겠지만 그래도 웬만큼 좀 맞추려고 하거든요. 어, 찾기가 좀 힘듭니다. 사실 아내랑 저랑 같이 일을 해도 되고요. 아내도 괜찮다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좀 그래요. 날이 너무 더워요. 그리고 겨울에 너무 추울 때 못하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아내한테 제가 하는 일처럼 좀 힘든 일 시키기는 싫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장인 장모님이 오신다고 하지만 엄마가 옆에서 조금씩 보살피고 케어해줘야 되거든요. 아, 고민이 좀 많아요. 이제 삼, 사분기가 다 지나가고 사, 사분기에 접어들었는데요. 올해 정말 힘들었습니다. 이제 사, 사분기는 아, 뭔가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도 사, 사분기에는 가족들 모두 행복하시고요. 또 개인적으로도 좋은 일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보나 체조 실력 얼마나 늘었나 볼까? 어? 많이 연습했어 그동안? 네, 해야지. 어, 한번 해봐. 앞돌기 해봐, 앞덤부리. 오, 오, 잘했어요. 근데 조금 더 빨리빨리 해봐. 빨리빨리. <laughs> 알았어, 아빠가 미안해. 아빠가 너무 서두르는 것 같아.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오이구. 뒤로 하려고?
뒤로 할 수 없잖아.
해, 해, 해.
아니, tepaga chiqingman.
응? <laughs> 앞으로 해.
알았어. 앞으로 하, 앞으로 해.
뒤로는 연습시켜줄게.
뒤로는 좀 연습해야 돼.
앞으로 해봐. 아, 힘이 많이 빠졌네. 조금 이따 다시 할까?